자, 우리 카카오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최근에 우리 카카오가 여러분들 고점 대비 하락이 좀 나왔죠? 다시 한번 내일부터는 여러분들 변동성이 조금 더 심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대응 전략 확실히 좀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빠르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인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약간의 하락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댓글도 좀 많이 달렸고, 일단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요, 여러분들이 너무 크게 걱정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으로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투입이 됐잖아요. 당연히 시세 차익은 한 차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로 인해서 지수 자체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좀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대세 테마는 큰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상황이고, 심지어 카카오는 뭐예요? 이번에 있었던 카카오페이라는 이런 기업의 이슈 때문에 거래 정지가 풀리고 하락이 좀 크게 나왔었죠. 그래서 카카오도 같이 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급적인 하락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이 뭐 망가지거나 그런 것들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하락 구간에서는 기회로 좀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매수 매도는 제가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카카오 제가 얼마에 매수 타점 드렸습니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5월 19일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36,500원, 36,000원 계속 말씀드렸죠. 자, 이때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5월 19일 36,500원은요. 이때죠, 여러분들. 이때 35,500원, 35,000원. 이 구간에서부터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 이번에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텔레그램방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비밀 시크릿 종목들도 진짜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카카오니까 그냥 한 글자만 써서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제가 오늘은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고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대신 뭐예요? 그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비밀 시크릿 종목들 진짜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보통 9시 땡 하자마자 보통 한두 종목 정도 드려요. 그리고 오후에도 한두 종목 더 드려서 평균적으로 하루에 못해도 한 2에서 3종목 정도는 그냥 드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러한 급등주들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제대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예요? 제 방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5월부터 시작을 해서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많이 달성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1억, 10억 그 이상 금액 달성하실 수 있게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진입을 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늦지 않게, 최대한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다 같이 프로젝트 하시면서 좋은 수익 꼭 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만 하니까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자, 지금 이번에 어떠한 이슈가 또 올라왔냐? 카카오가 왜 여러분들 하락이 아니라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냐라는 이러한 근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카카오 AI 협력 모멘텀으로 주도주 부활 기대감 상승 뉴스가 또 한번 올라왔습니다. 지금 카카오가 여러분들 주가를 다시 한번 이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 뭐예요? 이재명 정부의 AI 키우기 특혜를 제대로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이번에 여러분들 AI 인프라의 투자 나옵니다. 얼마예요 투자? 무려 16조 원. 16조 원의 투자가 들어올 예정이다. 이 투자 자체가 카카오 클라우드 사업부랑 연계가 되면서 투자를 받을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지금 경쟁 상대로 보자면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 이 정도가 있는데, 사실 이번에 카카오가 누구랑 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오픈 AI죠. 오픈 AI. 오픈 AI랑 카카오가 이번에 협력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둘의 차이는 점점 사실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AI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는 이 오픈 AI가 대한민국의 카카오를 선택한 이유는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이유가 있다. 경쟁력이 사실 비교가 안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플랫폼 시장을 점령하고 있는 게 카카오고요. 실적 자체도 나쁘지 않은데 AI 기술까지도 최근에 카나나 같은 거 많이 나오면서 이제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잖아요. 당장 지금 국내에서 카카오라는 기업이 여러분들 사라진다고 한다면 굉장히 좀 우리가 불편하겠죠? 그만큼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괜히 외국인들이 현재 카카오를 폭풍 매집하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지난 2024년 한 9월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카카오는 굉장히 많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줬습니다. 한마디로 외국인들이 진짜 사랑하는 그러한 주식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상황이 어때요? 국내 시장으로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죠. 엄청나게 폭풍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 중인 AI 관련 호재가 또 한번 터졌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사랑하던 카카오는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 물량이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불안하거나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다? 이번 하락이 나올 때는 뭐예요? 오히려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나아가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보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 같이 한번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꼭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카카오니까 그냥 편하게 한 글자만 써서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까도 잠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매수매도 타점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급등 같은 거, 급등주, 추천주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데 이런 거 드린 대신 딱 하나 뭐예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제 방 보시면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달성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꼭 받아가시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이미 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신뢰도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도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최대한 빨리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수익 좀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뭐예요? 시크릿 비밀 종목 진짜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9시 땡 하자마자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9시 땡 하자마자 한두 종목 꼭 보내드리고 오후에도 또 그만큼 나가고 있으니까 보통 하루에 두세 종목 정도는 필수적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우리 추가적인 많은 수익 내시면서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수익 꼭 내시고 같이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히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